안녕하세요. 역사적인 시선 역시 호쌤입니다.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영상이 늦었습니다. 개인적인 문제가 조금씩 해결됨에 따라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일 차 합격 후에 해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서두에 한 가지를 공지하겠습니다. 앞으로 이 차 시험이 있는 날까지 약속했던 대로 일주에 이, 삼 회 정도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어, 아직 제가 다니는 학교가 방학을 하지 않았고 생기부가 많이 밀렸기 때문에 작년처럼 매일 업로드가 힘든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작년처럼 문제를 직접 풀이한 영상을 올리겠지만 다른 문제집에 있는 문제는 풀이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문제를 알려주시면 비슷한 맥락의 문제로 제가 만들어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올해는 제가 직접 만든 문제를 피디에프 파일로 공유하며 나눌 예정인데 일정상 얼마나 진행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내용은 추후에 알려드릴 거고 저도 처음 해보는 일이기 때문에 무료로 정기적으로 수정하며 올릴 예정입니다. 그럼 오늘의 주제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면접 전공 스터디 구성입니다. 일 차 합격 전 영상에서는 다양한 전공을 가진 선생님들과 면접 스터디를 하시기 추천드렸지만 일 차 합격 후에는 그것보다는 전공 스터디 선생님들과 함께 면접 스터디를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당연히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함이고 면접 스터디의 방법은 이전에 했듯이 진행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중요한 점을 한 가지 더 말한다면 같은 지역을 응시한 선생님들은 따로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최선을 다해야 하는 순간에 머뭇거릴 수 있는 모든 변수를 차단하시길 바랍니다. 스터디 관련해서 질문한 내용은 언제든 질문해주세요. 두 번째는 스터디원에 대한 생각입니다. 스터디를 해보신 선생님들이라면 공감하실 부분이 일 차 합격 경험이 있는 선생님 중심으로 스터디가 돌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물론 합격을 해본 경험은 매우 귀한 경험이기 때문에 존중받아 마땅하지만 그로 인해 빠질 수 있는 관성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어, 따라서 일 차 합격의 경험이 있든 경험이 없든 항상 처음부터 모든 경우의 수를 고려하여 교과 내용을 구성하길 바라고 한 부분만 편식하지 않도록 늘 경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의 목표는 합격하여 학생들을 만나는 것이지 이 차 경험을 얻기 위함이 절대 아닙니다. 세 번째는 각 교육청의 시책과 올해의 교육 이슈를 정리해야 합니다. 각 교육청의 시책을 정리할 필요가 있다는 점은 일 차를 합격한 선생님들이라면 익숙한 내용이겠죠. 하지만 저는 여기에 하나 더하여 올해의 교육 관련 이슈가 무엇이 있는지 간단하게 체크하길 추천드립니다. 어, 물론 올해의 교육 관련 이슈는 선생님들이 따로 시간을 내지 않도록 제가 영상을 정리하여 올릴 예정입니다. 어, 이슈를 정리한 이유를 간단하게 얘기해보면 해당 연도의 이슈가 문제로 활용되어 나온 적이 많고 평가원 지역 외 지역에서는 특히 이런 내용을 활용한 사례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올해 이슈를 정리한 후에는 관련 내용을 바탕으로 기출을 참고하여 문제도 제가 직접 만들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네 번째는 작년, 재작년 비수업적 요소들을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비수업적 요소라는 것은 시험 장소, 화이트보드, 흑칠판 여부 등 시험하는 장소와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실제로 실컷 화이트보드를 기준으로 연습했고 색깔 있는 보드마카를 이용하여 준비하였는데 시험 장소에는 흑칠판이라든지 색깔 있는 보드마카가 없는 변수가 발생하였을 때 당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 더 추천해드리고 싶은 것은 전자칠판이 있다는 상황 속에서 수업 시연 연습도 몇 회 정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유는 그린스마트 학교 사업 이후 대부분 학교가 부분적 혹은 전면적으로 전자칠판을 도입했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 시험 때 입을 복장이나 준비물도 꼭 확인하여 미리미리 준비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작년 호쌤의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작년에 제가 올렸던 대부분의 내용들은 올해 봐도 무방한 내용들이 많고 호쌤이 생각하는 면접의 방향성이 담겨있기 때문에 올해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물론 올해는 더욱더 자세하게 올해와 관련된 영상을 업로드하겠지만 빠르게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반드시 작년 영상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 참고로 작년 영상들을 만들고 올해 한 해를 보내면서 개인적으로 임용 관련 소식들을 많이 정리했고 대학원을 다니며 경향성도 많이 파악했기 때문에 올해부터는 그 부분도 포함하여 영상을 제작할 예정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일 차 합격 후에 반드시 해야 하는 것들을 영상으로 정리해봤습니다. 해당 내용을 보시면서 이해가 안 되거나 이 차에 관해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언제든 빠른 시간 내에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과 구독을 눌러주시면 호쌤이 올린 자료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올해도 호쌤과 함께 합격을 향해 달려가 봅시다. 지금까지 역시 호쌤이었습니다.